키오스크 옆에서 바꾸님 해주시겠어요?
이거
이쪽 가요? 선이 one picture.
엄마, 아가 거는 어디 있어?
응?
엄마, 내 거는 어디?
태희야, 너 이거 이거.
밥 먹고 만 다음에.
어이구, 다 벗고 왔네. <laughs> 자, 손 한번 위로. 만세. 아이, 그렇지. 잘했어요. 조금 더. 네, 너무 날씬해서. <laughs> 너무 날씬해서 조금만 더 할게요. 뭘로 할까요? 자, 무슨 색으로?
태희 무슨 색 좋아해?
요색도 있고요.
핑크 좋아해. 보라색도 있네.
핑크도 있고요.
이런 건 너무 긴가요? 네? 요거 안 이뻐? 뭐가 더 이뻐?
애기들은
이거?
꽃이 더 이쁘다, 태희야.
꽃이에요. 애기들은 꽃이에요. 좀 짧게 입혀요. 왜 그러면 너무 좋아. 손. 네. 아이고, 이뻐라. 이쪽도 손도. 그렇죠. 아, 진짜 잘 골랐네요.
핸드폰 찍어.
보세요. 이만큼 입었는데도 이렇게 이뻐요.
와, 태희 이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자, 이유가 더 이쁘게 할게요. 가만히 있으세요. 자, 이제 머리까지 하면 더 이뻐요. 머리는 3,000원인데요.
네.
장식을 많이 꽂아주니까 꼭 하세요.
네. 네.
태희야, 공주 같다, 공주.
진짜 예쁘다.
이제 변신 또 해야죠.
한복공주.
잠깐만 기다려요. 움직여도 여기 뒤태가 하나도 안 보이게. 딸랑딸랑. 자, 이제 몇 살이에요?
5살.
5살이요? 5살에 맞는 공주님.
5살이에요? 되게 크네, 얘가.
아, 그래요?
그쵸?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예, <laughs>
자, 자, 자. 아, 이쁘네. 요서.
내복 벗어도 안 추울 것 같은데?
내복이요?
내복은 입어야죠. 애기는 입어야 돼요.
아, 이건 입어야 돼요?
이거 가려지는 건
어른들은 벗어도 되지만.
이 뒤에가 너무
없죠, 내복.
잠깐만.
예쁘다.
이거요?
리본, 예.
아니에요. 이게.
좀 안 보였으면 하는데.
자, 안 보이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안 보이는 거는 이런 색깔인데.
이게 없어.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9살, 7살. 오, 맞네.
이게 좀 안 보여. 공주님 같아, 태희.
자, 됐습니다. 우리 공주님. 자, 됐어요. 자, 바지요.
바지 고리가 없어가지고.
아, 고리가 없어서요? 고리 있는 거를.
이거 머리
이거 너무 적지 않을까요? 한번 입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너무 이뻐요.
태희야, 이리 와.
가서 이제 머리 해야 돼요. 머리를 해야지 이제 완성. 응.
태희 엄마 따라와. 어떻게 애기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다 문화에?
올림머리 한번 해줘볼게요.
올림머리요? 네. 귀여워. 응, 앉아봐.
이거 두개잖아.
응. 여기 말고 경기전 가보자. 여기 사진 찍을 때 되게 많대. 가보자, 태희야.
Che, anh Việt ngồi là che luôn.
마실함께 카페가 어디야? 경기전은 여기 같은데 왜 카페부터 가서 뭐 먹을래? 일단 딸기라떼 갖고 와. 맛있어?
찍을게요. 그냥 많이 찍을게요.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세야 여기 봐봐. 좀 앞으로 와.
아, 진짜요? 와.
아, 저 가운데 거기 가지 말고 앉아 여기. 모아줘. 아우 더워.